백이십일 번째 암송일기. 추석 연휴를 맞이하여서 그동안 암송했던 것들을 계속 복습하고 있습니다. 암송을 해보니까 진도 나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기존에 외웠던 것을 까먹지 않는 게 더 중요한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삼백 구절 이상을 외운 기념으로 다시 한번 어, 쉼표, 즉 어, 기존에 외웠던 것들을 계속 다 어, 권마다 권마다 계속 외우고 또 삼백 구절을 또 눈 감고 술술술술 나올 때까지 진도를 나가지 않을 생각이 있습니다. 어, 이 삼백 구절이 넘어가니까 점점 점점 암송하는 구절이 쌓이다 보니까 그 숫자가 저를 자꾸 지배하려고 하는 어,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몇 구절 외웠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하나님 말씀을 어느 정도까지 내가 소화를 하고 어, 또 그게 그냥 어, 외웠었지가 아니라 외우고 있지라고 현재 진행형으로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외워봅니다. 특별히 골로새서는 어, 많이 참 헷갈렸던 암송 어, 시간이었습니다. 암송, 골로새서 외웠던 것 전체 암송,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의 아들 안에서 속량, 곧 그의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그 만물이 다 만물이 어, 너무 골로새서가 헷갈려서 어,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보이는 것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다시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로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어, 창조되었고 창조되되 다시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어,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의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 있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와 함께 섰느니라. 아멘. 골로새서 이 장 이 절부터 삼 절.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무슨 일을 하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라. 아멘. 골로새서 사 장 이 절부터 육 절. 기도를 계속하고 아, 골로새서가 자꾸 헷갈려서 어, 사 장 이 절부터 어, 육 절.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세월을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암송 영상을 찍을 때 완벽한 암송 영상을 어, 계속 올리지 않습니다. 그냥 제 모습 이대로, 부족한 모습 이대로, 생각 안 나는 모습이 있다면 그냥 그 모습 그대로 그냥 거짓 없이 또 진실되게 올리려고 합니다. 골로새서가 너무 헷갈리는 참, 어, 성경 구절입니다. 너무 은혜롭지만 많이 헷갈립니다. 토시 하나하나가. 어, 그래서 이제 완벽하게, 완벽하게 암송이 될 때까지는 진도 나가지 않고 계속 복습으로 또 암송 일기를 촬영할 예정에 있습니다. 오늘 암송 일기는 여기까지.